자, 450번 문제 함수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부터 한번 진행을 해볼 텐데, 자, 함수의 뜻이라는 유형으로 나와 있는 문제고요. 다음 집합 x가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 0이고요. y가 0과 1, 2라는 원소를 가질 때 x에서 y로의 함수인 것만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함수의 정의가 뭐였다? X에서 y로의 함수라고 했어요. 요게 지금 정의가 되냐 이걸 묻는 건데, 즉 x라는 지금 집합이 원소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있고 y 집합의 원소가 0, 1, 2가 있어요. 그럼 현재 화살표를 쏘는 방향이 x에서 y로의 함수라고 했으니까 x 집합이 바로 정의역이 될 거고 y 집합이 화살표를 받을 수 있는 공역이 되겠죠. 자, 그리고 얘들이 이제 즉 여기서 정의역에서 화살표를 쏠 거란 말이야. 그러면 그 화살표를 쏘는 걸 대응이라고 하는데 그 대응 관계가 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필요하다 그랬죠? 바로 정의역의 모든 원소가 단 한 번만 화살표를 쏴야 한다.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얘가 요 놈한테 쐈다면 마이너스 2는 다른 놈한테 이제 쏠 수가 없어요. 즉 마이너스 1은 이제 2한테 쏘고 0은 2한테도 쏠 수 있겠네. 즉 이런 식으로 공역의 원소가 화살표를 받는 건 상관없지만 정의역의 원소가 단 한 번만 화살표를 쏴야 한다는 게 핵심이었죠. 자, 그러면 보기 기역, 니은, 디귿 중에서 요 정의역과 공역 내에서 화살표를 정의역에서 한 번만 쏠 수 있고, 그리고 그 화살표를 쏘는 것이 y, 즉 공역의 화살표가 맞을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면 된다 이거야. 자, 기역번 fx라는 놈이 절대값 x라네요. 자, 확인 한번 해봅시다. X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이고 y가 0, 1, 2니까. 자, 그럼 x가 마이너스 2일 때 y 값은 얼마죠? 절대값 마이너스 2니까 요렇게 2로 쏘겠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면 1로 쏘겠네. 그 다음 0이면 빵으로 쏘겠네. 따라서 기역은 함수가 맞겠네요. 자, 그 다음 니은번. 이번 gx가 x제곱 마이너스 1이네요. X제곱 마이너스 1. 그럼 얘도 마찬가지. 빡 마이너스 1, 0. 그 다음에 빡 0, 1, 2. 자, 마이너스 1을 딱 집어넣었을 때 4 빼기 1이니까 3이잖아. 근데 지금 여기 3이 없잖아요. 즉 공역의 원소, 즉 화살표를 맞을 수 있는 곳이 3이 없으니까 마이너스 2는 화살표를 쏠 수가 없다 이거야. 그러면 바로 뭐다? 얘는 함수가 아니구나 라고 쉽게 판단을 내릴 수 있겠죠. 다음 디귿번. 자, 요러한 함수꼴 항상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자주 보일 겁니다 앞으로. 자, hx라는 놈이 1과 2라는 함수값을 가진대. 언제? 정의역의 원소가, 자, 앞으로 요 놈은 여기 적히는 놈들을 정의역이라고 읽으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정의역의 원소가 0보다 크다면, 그 다음에 정의역의 원소가 0보다 작다면 2라는 함수값을 가진대요. 그럼 마찬가지로 얘 한번 해보자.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1, 0, 다음에 0, 1, 2가 있죠. 그럼 마이너스 2는 0보다 작으니까 어디로 화살표를 쏠 거야? 2로 쏘겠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은 어디로? 아, 1로 쏘겠네. 아니지, 아니지. 얘도 마찬가지 0보다 작으니까 2로 쏘겠네. 그 다음 0은 여기 포함되니까 1로 쏘겠네요. 이렇게. 아, 이 친구도 함수가 되는구나. 그래서 디귿번까지 맞는 말이 되겠다. 자, 그 다음 453번 보겠습니다. 음이 아닌 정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자, 이미 함수라고 정의됐다 이거야. Fx라는 놈이 x가 0과 4 사이일 때는, 즉 정의역의 원소지. 자, 요 안에 요 사이에 들어간 놈 정의역이야. 그러니까 얘가 정의역의 원소가 0과 4일 때죠. 정의역의 원소가 0과 4일 때는 x 더하기 1이라는 함수값을 가지고, 정의역의 원소가 4보다 클 때는 다시 f의 x 빼기 4 저 안으로 집어넣으란 얘기겠네. 즉 다시 한번 써보면, 자, 정의역의 원소가 얼마일 때는 0과 4 사이일 때는 0, 4 포함 x 더하기 1이라는 함수값을 가진대. 근데 다시 x가 4보다 클 때는 아, 여기다가 집어넣으라네요. 여기다가. 오케이. 그럼 가봅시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f의 3 더하기 f의 29죠. 그럼 먼저 f의 3은 0과 3 사이에 있기, 정의역의 원소가 3인데 0과 3 사이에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죠? 그럼 바로 x 더하기 1에다가 갖다 집어넣어주면 이 값은 얼마다? 4라는 게 바로 도출이 되네. 그러나 f의 29는 어떻죠? 정의역의 원소가 4보다 훨씬 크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디에 집어넣어? 바로 여기다가 집어넣어야 되겠지. 자, 그럼 한번 집어넣어보자. 29를 갖다 집어넣으면 f의 25네. 그럼 현재도 아직 정의역의 원소가 25니까 4보다 크잖아. 그럼 다시 한번 집어넣으란 얘기겠네. 아, f의 21. 또 크네. 그럼 또 집어넣어. F의 17. 아, 그러면 계속 4씩 줄어들으면서 딱딱딱 떨어지겠네. 언제까지? 저놈이 얼마가 될 때까지. 아, 1이 될 때까지겠죠. 요렇게 요렇게. 그럼 우리가 최종 f의 1 값을 구하라는 얘기일 거 아니야. 오케이, f의 1은 얼마다? 아하, 위에다가 집어넣어버리면 2라는 값을 가지겠네요. 따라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값은 4 더하기 2 해서 정답 6 되겠네요. 자, 457번 별표 한 40만 개 정도 치면 돼요. 상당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나중에 역함수랑 연관지어져서 문제가 보통 많이 나오는데, 여기서 현재 그냥 공역과 치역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가지고 놀아봐라 라고 이렇게 문제를 던져줬는데, 나중에 역함수랑 굉장히 많이 연관이 되어져서 나올 거예요. 자, 그럼 집합 x라는 놈이 마이너스 1에서 3 사이라네요. X에서 x로의 함수래. 그렇다면 먼저 정의역의 원소는 뭐다? <clears throat> X가 3, 왜 이래 이거. 정의역의 원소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1에서 어디까지야? 3 사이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X에서 x로의 함수라 그랬으니까 공역의 원소도 뭐가 될 것이다? 자, 공역은 보통 y로 쓰니까 y로 표현할게요. 요렇게 된다.
자, 이렇게 항상 공역을 생각을 해줘야 돼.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죠? 가장 중요한 말. 공역과 치역이 서로 같다 그랬어. 그럼 얘가 뭐야? 아, 치역이라는 말 아니야. 뭐라고? X에서 X로의 함수 fx가 1차 함수인데 공역과 치역이 서로 같다. 이때 실수 ab에 대하여 ab의 값을 구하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라고 그랬다? 공역과 치역이 같다 그랬으니까, 자, 치역은 뭐라 그랬지 내가? 함수값이라고 읽으라 그랬지. 함수값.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함수값 또한 마이너스 1에서 3이다 라는 얘기죠. 오케이. 그러면 봐봐라. Fx가 1차 함수인데 ax 더하기 b꼴이라고 했죠. 그럼 얘는 분명히 어떻게 생겼는지는 몰라도, 즉 기울기의 방향은 모르지만 우리가 정확하게 요렇게 생긴 거 아니면 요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왜? AB가 0이 아니라 그랬으니까 물론 둘 중에 하나가 0이 될 수도 있겠지만 둘 중 A 또는 B가 0이 아니라는 얘기인 거니까 일단 A가 기울기가 존재를 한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요렇게 아니면 요렇게 생겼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분명히 기울기는 당연히 존재를 할 수밖에 없어. 왜냐? 치역은 현재 마이너스 1에서 3 사이니까 기울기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상수함수가 될 것이기 때문에 아, 여기서 A는 당연히 0이 아닐 거다라는 생각도 물론 가질 수가 있겠네요. 그죠? 그러면 지금 현재 선생님이 두 가지의 그림을 그려놨다. 그죠? 그 이유는 뭐야? 아, 나는 지금 우리는 뭘 몰라? 기울기가 양수인지 기울기가 음수인지 모른다 이거예요. 즉 직선이지만 기울기의 양음을, 즉 음양을 모르니까 당연히 이 두 가지 경우는 모두 뭘 해야 한다? 생각을 해줘야 한다. 그러나 정역이 마이너스 1에서 3 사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1은, 즉 마이너스 1에서 3 사이에서만 그려진다는 얘기니 이 직선은 현재 마이너스 1에서 3 사이에서 그려졌다라고 해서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겠죠. 마이너스 1에서 3 사이다. 얘도 마찬가지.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1이 되겠지. 왼쪽 값이 마이너스 1, 오른쪽 값이 3일 거니까. 근데 문제에서 얘들의 치역, 즉 함수값은 마이너스 1에서 3 사이라 그랬지. 마찬가지로. 그러면 위로 향하는 직선일 때는, 오른쪽 위로 향하는 직선일 때는 x값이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은 얼마란 얘기일까? 당연히 마이너스 1이란 얘기겠지. 왜? 제일 작잖아. 근데 함수값 중에 제일 작은 값 얼마야 지금? 마이너스 1이니까. 아, 이 경우에는 즉 a가 양수, 기울기가 양수일 때는 마이너스 1,1과 몇 콤마 몇을 지나? 3,3을 지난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이게 상당히 중요해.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a가 음수라면 아, 마이너스 1일 때 최대값을 가지잖아 지금. 그러니까 마이너스 1,3을 지나고 3일 때 최소값을 가지니까 3, 마이너스 1을 지난다라고 해줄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따라서 이제 문제를 풀러 가보면 첫 번째 a가 양수일 때를 한번 풀어보자. 자, 그러면 마이너스 1,1과 3,3이기 때문에 각각 집어넣고 뭐 연립방정식 풀어주는 것도 괜찮고 기울기를 풀어서 고등수학 상에서 배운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것도 괜찮아요. 그럼 우리 심심하니까 한번 집어넣어보자. 마이너스 1 더하기 b가 마이너스 1 하나랑 3a 더하기 b가 3이다, b가 3이다 라는 게 있죠. 그럼 빼주면 마이너스 4a equal 마이너스 4니까 따라서 a는 얼마야? 1 나오네. 그럼 a가 1이면 b는 0 나오네요. 근데 문제에서 우리는 ab가 0이 아니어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이 경우는 아니겠네요. 그러니까 아, 두 번째 경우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구해로 가보면, 즉 기울기가 음수일 때 마이너스 1,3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3이다 하나 나오고요. 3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1이다 나오겠네요. 마찬가지 빼주면 마이너스 4a equal 4이다가 나오고 a equal 마이너스 1이다가 나오겠네. 즉 a가 마이너스 1이면 어떻게 돼? B는 2라는 게 나오겠네요. 따라서 ab의 값은 마이너스 2다 라고 이렇게 정답을 낼 수가 있겠네요.